메모리즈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에 오신 신입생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희는 영상 제작을 주업무로 하는 동아리입니다. 어, 저는 영상 제작을 잘 못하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동아리는 그런 분들을 위해 주니어와 시니어로 나뉘어 있으니까요. 주니어 반에 들어가신다면 영상 편집과 기타 필요한 것들을 배울 수 있어요. 저희 임원진은 회장, 부회장, 총무, 서기, 그리고 인스타 담당과 유튜브 담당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모두 자신의 자리에서 열심히 일해주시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과 관련 없이 영상 올려주시는 것은 자유입니다. 주니어는 영상 편집과 영상 분석 스터디를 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이 스터디를 할 때 절대로 회장님의 질문에 대답하지 마세요. 저희 동아리는 회장이 하는 게 공석입니다. 당신이 대답하는 대상은 입니다.
회장님의 질문에는 성실하게 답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분석 시에는 비밀 유지 서약서를 작성해주셔야 하며 휴대폰은 모두 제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니어는 팀을 구성해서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팀을 만들 때는 오픈 카톡방을 이용해주셔야 하며 절대로 본명을 사용하지 마시고 영상 제작이 끝나면 카톡방을 꼭 지워주세요. 또한 대면 모임을 할 때는 절대로 주변에 알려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만든 영상은 기본적으로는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 업로드할 수 있지만 에스엔에스에 올리지 못하는 영상들은 저희가 따로 처분합니다. 모든 영상들은 상업적으로 이용될 수 있게 저희는 저작권을 지키는 영상들만 제작함을 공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아직은 저희 동아리는 유튜브에 업로드된 영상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저희 동아리는 오티를 실시간 줌으로만 진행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걸 듣고 있다는 건 여러분도 시니어의 영상 제작에 동참중이라는 것일 수도.
즐거운 동아리 활동 되시길 바랍니다.